나한테 인사를 안 하는 거야. 아는 척도 안 하고 나한테 말도 안 거는 거야. 그렇게 100일을 사귀었어요. <laughs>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야, 너 지금 남친 없으면 전 남친이나 만나. 전 남친을 왜 만나요? 아무리 만날 사람이 없어도 가장 만나서는 안 되는 사람이 전 남친이에요. 첫 남친 만나. 첫 남친을 왜 만나요? <laughs> 정말 기억 속에서 잊어버리고 싶어요. 그게 남친이었냐? 나 차라리 기억상실증에 걸리고 싶다니까? 첫 연애부터 설렘 설렘 이런 게 아니라 첫 연애부터 약간 이상했다니까? 제 첫 남친이 마지막 남친이에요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첫 남친. 사실 내 첫 남친은 양다리를 걸쳤었어요. 그 새끼가. <laughs> 양다리를 근데 나랑 만나고 있는 도중에 걸친 게 아니라 <laughs> 생각해보니까 웃기네. 그 남자애가 갑자기 나 좋다는 거야. 그 전부터 계속 연락을 하고 있었거든. 그 남자애가 먼저 나 좋다 그랬어. 그래갖고 나도 근데 좀 관심이 있었으니까 계속 연락을 주고받았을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나도 너 좋아 라고 했더니 <laughs> 그 남자애가 나 근데 너랑 사귀고 싶은데 내가 사실 지금 여자친구가 있어 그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뭐라고 했는 줄 알아요? 그때 당시에? 아, 너 여자친구 있었어? 근데 왜 나한테 말 안 했어? 여자친구 있는 줄 알았으면 내가 연락 안 했지. 근데 너가 여자친구 있는 거 아는데도 좀 좋다. <laughs> 이렇게 했더니 그 남자애가 그러면은 나 여자친구 있긴 하지만 여자친구한테 잘 말할 테니까 우리 둘이 같이 또 사귈래? <laughs> 우리 둘이 또 사귈래? 이래가지고 내가 그때 왜 그래? 그래! 이러고 나서 사귀었어요. 그게 첫 남친이거든요. <laughs> 초딩 때야, 근데. 사실 그거 첫 남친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데 초딩 때 그래가지고 야, 그 남자애 근데 대단하다. 진짜 여자친구 있는데 나랑 또 사귄 거라니까? 근데 그거는 사귀었다고 할 수는 없잖아. 초등학교 4학년인가 그때쯤이었을 텐데 나한테 한 며칠 뒤에 말을 하더라고. 나 너랑 계속 더 만나고 싶어가지고 내 원래 여자친구였던 애 걔 정리할게. <laughs> 그래갖고 그래 빨리 정리하고 와. 진짜 이해가 안 갔다. 나 근데 두 번째 연애도 웃겼어요. 첫 번째 연애는 그 연애라고 할 수도 없었던 그 연애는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초딩이 뭘 알겠어. 결국에는 며칠 만에 깨졌는데 그 다음 남자친구도 그때도 초딩이었어요. 남자애가 나한테 사귀자는 거야. 근데 걔가 연락은 열심히 했어. 내가 그때 핸드폰이 있으니까 막 계속 연락은 열심히 하는데 막상 학교 교실에서 마주치면 나한테 인사를 안 하는 거야. 아는 척도 안 하고 나한테 말도 안 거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얘는 왜 맨날 핸드폰으로만 연락하면서 아는 척하고 정작 반에서는 나한테 말도 안 꺼낼까 뭐지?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나도 먼저 그 남자한테 말을 거는 게 좀 그랬어요. <laughs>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부끄러웠달까? 그래가지고 그냥 그 상태로 교실에서는 말 한마디 안 섞은 상태로 계속 썸을 탔어. 연락으로만. <laughs> 근데 너무 웃겨. 아니 우리 분명히 충분히 쉬는 시간 같은 때 얘기를 할 수 있잖아. 근데 쉬는 시간이야. 또 계속 핸드폰만 해.
핸드폰으로 대화하고 멀리 떨어져서 대화를 했단 말이야. 아니 그 남자애가 솔직히 관심 있으면 나한테 와주던가. 아직 초딩이어가지고 부끄러웠나? 어쨌든 나한테 와주는 것도 없이 그냥 핸드폰으로만 계속 쉬는 시간인데 너 뭐해? <laughs> 나? 이따 화장실 가려고. 아 진짜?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연락을 했어요. 그러다가 결국에는 그렇게 한 연락을 한 2달 정도 했나, 그 남자애가 사귀자고 하더라고. 그래서 사귀었는데 사귀고 나서도 얘 랜선 연애만 했어요. 사귀자고 했으면은 교실에 가면 이제 아는 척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내 여자친구다 막 이렇게 말을 해주던가 아니면 내가 오면 인사라도 해주던가. 근데 내가 들어갈 때마다 맨날 모르는 척을 오지게 하는 거야. 나 분명히 딱 들어가지고 인사하려고 하는데 계속 뭐 모르는 척 하면서 핸드폰으로 왔어? <laughs> 오늘 왜 늦게 왔어? 근데 나도 웃긴 게 내가 먼저 가서 얘기를 걸면 될 것을 나도 부끄러워가지고 얘기를 못했죠. 그렇게 100일을 사귀었어요. <laughs> 그 학교 자리 배치가 되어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그 자리 배치에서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여자랑 남자 같이 앉혀놓잖아. <laughs> 근데 내 옆에 그럼 남자 짝꿍이 앉아있을 거 아니야. 나 그 남자 짝꿍이랑 얘기를 더 많이 했어, 진짜로. 내 남친이 있는데도 남자 짝꿍이랑 얘기를 더 많이 하고, 그 내 남자친구라는 애는 맨날 내 옆으로 안 와. 내 근처로 오기는 하는데 내 남자 짝꿍 옆에 가서 앉아있다니까? 그러면서 나한테 말을 안 걸고 내 남자 짝꿍한테만 얘기를 하는 거야. 나한테 왜 말을 안 걸어주는 건데? <laughs> 그러면 난 또 연락해. 야, 왜 너 나한테 말을 안 걸어주냐? <laughs> 그러면 그 남자애가 나 부끄러워서. 그러다가 어느 날은 나한테 말을 걸고 싶었나 봐. 나한테 직접적으로 말을 안 걸고 왜 내 짝꿍을 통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? <laughs> 내 짝꿍한테 야야야 너 시간 되냐? 우리 데이트할 건데 <laughs> 나 여자친구랑 데이트할 건데 너도 혹시 되냐? 그때 같이 만나자. 그리고 내 여자친구한테도 물어봐 줄래? 이러고 앉아있는 거야 진짜로. 우리가 또 사귄 지 한 달이 좀 돼가지고 이제 데이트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<laughs> 그때 아직도 생각나. 코엑스 가기로 해서 코엑스. 근데 우리 단둘이 가기가 어색했던 거지. <laughs> 그래서 우리 맨날 지금 학교에서 대놓고 얘기를 한 적이 없으니까 그러면 친구들 데리고 가자. 여자 2명만 더 구해봐. 나도 남자 2명만 더 구해볼게. 이래가지고 3대3으로 갔어요. 아직도 생각나. 다 섭외를 해가지고 3대3으로 갔는데 끝까지 끝까지 내 남자친구랑 붙어 있었던 적 단 한 번도 없었어. 걔는 남자애들끼리 놀고 나는 여자애들끼리 놀고 분명히 같이 가긴 했는데 서로 얘기를 안 해. 진짜 이 3대3 그럴 거면 그냥 따로 가지 그랬냐? 밥 같은 거 먹을 때도 절대 붙어 앉지 않았어. 따로. 무슨 3대3 소개팅 나온 것처럼 내 두 번째 연애도 그렇게 끝이 났지. 그때가 정확하게 또 초등학교 5학년이었나?